영상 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일입니다. 대웅제약에 대해 공부한 것을 기록해둡니다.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대웅제약의 나보타는 주름 개선과 같은 미용 목적으로 사용됩니다. 나보타는 대웅제약이 자체 개발해 이천십사 년 출시했으며 이천십구 년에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을 획득했습니다. 대웅제약 나보타의 수출 금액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의 수출 금액이 백이십오 퍼센트 급증하며 큰 폭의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성장률이 육 퍼센트로 크게 둔화, 일시적 조정 국면 진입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성장 추세를 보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 년간 수출 금액이 약 삼 점 이 배로 증가, 글로벌 시장에서 나보타의 경쟁력 및 수요가 견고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성장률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예정입니다. 대웅제약 주가와 수출금액 상관관계 분석을 하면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사월 수출 실적은 전월 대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